뭔 복토를 해. 자, 당진 텃밭에서 다시 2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참외가 되겠습니다. 참외 보이십니까? 이 참외가 이렇게 열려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어이구, 참외가 아주 따먹어도 될 만큼 컸습니다.
<laughs> 뭘 따먹어, 따먹어.
이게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참외가 무진장 열렸습니다. 자, 이쪽은 대파가 되겠습니다. 지금 박창규 열심히 풀 작업을 하고 있네요. 자, 호박존이 되겠습니다. 호박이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지금 된장찌개용 호박이 엄청나게 열렸습니다. 이쪽도 호박이 그냥 호박이 셀 수 없이 많이 열렸죠. 호박 장사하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호박이 이렇게 열렸고요. 오이가 되겠습니다. 오이가 이렇게 어제 3개 따갔는데도 무진장 이렇게 달렸습니다. 오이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상추가 되겠습니다. 상추가 이렇게 컸고요. 이거는 이게 뭐냐? 여주는 이거고, 양배추 이렇게 많이 열렸고요. 수박이 이렇게 열렸습니다. 수박이 이렇게 막 엄청나해서 올해는 한 10통은 팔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구마. <laughs> 박창규 엄청 떠들고 있습니다. 여주, 이게 몸에 엄청 좋다는 여주가 되겠습니다.
꽈리고추 따가야 되겠다.
꽈리고추?
꽈리고추 열렸잖아.
꽈리고추, 예, 꽈리고추도,
아, 이거 다 버려버려야지, 이거.
고추, 가지가 되겠습니다. 가지, 토마토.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토마토가 다 쓰러졌습니다.
어제 지지대가 이렇게 쓰러졌어요.
다 됐고요. 지금은 감자, 오늘 수확하고 있는 감자가 되겠습니다. 감자가 무진장 굵습니다. 지금 감자 보이십니까? 이 감자가 그냥 엄청납니다. 감자 반 정도 작업을 하고 반은 못하고 힘들어서 쉬고 있습니다. 자, 감자, 옥수수, 이런 옥수수 되겠고요. 여기는 살구가 이렇게, 살구 아니고 자두, 사기도 못 치고 있습니다. 이상 2차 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자, 3차 텃밭 당진에서 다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